종로 이 사람, 이 사람. 우리 중우들 십칠 명.
중량.
십칠 명.
중량 몇 사람이야?
저기 오네. 저기 오신다고.
일동 중량.
시장.
지회장님 중에 여자분은 회장님밖에 안 계시는 거 아니에요?
예, 아마 제가 이럴 거예요. 전국적으로. 전국적으로 저 하나예요. 당당했어요, 저는. 군이라는 게 이제 뭐 여군 뭐 그때 한참 손가락질하고 이럴 때 아닙니까?
손가락질을 했어요?
아, 손가락질했죠.
뭐라고 그러면서요?
뭐 여자가 뭐 저래 이렇게 손가락질 많이 당해요. 근데, 근데 저는 그걸 개의치를 않았어요. 이상하게 당연히 하는 거다. 여자도 하는 거다. 이렇게 당당하게 했지 이렇게 수집거나 이런 게 없었어요. 참 그거 보면 이상한 여자야. <laughs> 지금 나라가 이런데 간호사가 모자라다. 그러니까 여기 우선 시험을 보면은 좋은 성적일 것 같으면 미국에 유학까지도 보낸다. 그 말에 이제 우리가 시험을 본 거예요. 유학을 간다는 바람에. 아, 유학이라니까 확 눈에 띄는 거야. 갔다 오면은 내 진로가 정확하게 잡히겠다. 갔다 오면 내 시야가 넓어지니까는 아, 내가 정외과를 갈 때 도움이 되겠구나. 이제 그게 머리에 들어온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시험을 보게 된 거고 또 시험을 봤을 때 합격을 한 거고.